Son, can a man fly before he gets burned? I guess you know, honey, I guess I know. And I never meant to bring you down, make you cry, but I guess I.
안녕하세요. 히드라하우스 천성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파트는 2만여 세대 규모의 택지로 개발 예정인 경기도 양주에 분양 중인 신규 아파트 현장입니다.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경기도 양주 중 서부 양주에 위치한 아파트로 약 170여 개 업체, 근로인원 8,000명 이상이 있는 산업도시의 직주 근접형 아파트로 소규모 신도시와 택지 개발지구와 연접해 있어서 직주 근접의 편리함과 도심의 편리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속철도 GTX-C 노선과 지하철 7호선 연장과 서울 양주를 잇는 서울 양주 고속도로 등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위치한 지역은 비규제 지역의 입지로 전매 제한이 없으며 담보대출 또한 넉넉하게 70%까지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그럼 해당 아파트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7개 동 570세대 지하 1층부터 지상 23층 규모의 전용면적 59타입 24평형과 72타입 29평형, 84타입 34평형 3가지 타입 총 4가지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지상에는 중앙광장, 플레이그라운드, 힐링가든, 힐링수파크 등 다양한 테마 공원이 마련되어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 및 실내 골프 연습장, 어린이집 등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는 가까운 곳에 식자재 마트와 기본적인 인프라는 갖춰져 있고요. 도보거리 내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전용면적 84타입 34평형 실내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After midnight, memories will flood my soul. After midnight, oh, I'm gonna love you more. After midnight, memories will flood my soul. After midnight, oh, I'm gonna love you more. Yeah. After midnight.
After midnight. After midnight. After midnight. Oh, I'm gonna love you more. After midnight, memories will flood my soul. After midnight, oh, I'm gonna love you more.